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러분 취업인생의 Turning Point 강사 문근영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좀 캐주얼한 복장으로 인사를 드리게 되었는데요. 오늘의 영상은 자기소개서나 면접 이런 부분은 아니고 제가 한 가지 안내를 해드릴 그런 사항이 있어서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. 촬영일 기준으로 했을 때 7월 첫째 주인데 제가 오늘 전자책을 새로 출판을 하게 되었습니다. 자, 어떤 주제의 전자책이냐 하면요, 경력직분들이 이직을 하실 때 경력기술서라는 것을 굉장히 많이 쓰세요. 하지만 어떤 식으로 경력기술서를 써야 되는지도 잘 모르시고 어떤 경력기술서들이 합격을 하는지 이런 부분도 잘 모르셔서 다년간 합격자들의 패턴을 좀 분석을 해서 이를 템플릿으로 만들었습니다. 한두 개의 종류가 아니고요, 한 30개의 직무를 모두 포함할 수 있는 경력기술서를 전자책으로 만들어서 출판을 하게 되었습니다. 직무도 굉장히 다양합니다. 인사, 총무, 재무, 회계, MD, 마케팅 이런 식으로 총 30개의 직무를 실무자급 혹은 관리자급 이런 식으로 구분을 해서 만들어 놨는데요. 아무래도 제가 다년간 합격자들의 그런 합격 패턴을 좀 분석을 해서 템플릿으로 만들어 놨기 때문에 제 거 전자책을 보고 그대로 따라 하시기만 해도 저는 합격을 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매우 높아질 수 있다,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이 전자책은 제가 패스트캠퍼스라는 곳과 계약을 맺었고요. 그 패스트캠퍼스 홈페이지를 가셔서 검색을 하시면 됩니다. fastcampus.co.kr 거기를 가셔가지고요, 그 검색창에 문근영 치거나 아니면 경력기술서 이렇게 두 가지를 검색을 하게 되면요, 제 거 30종 경력기술서 이 파일이 나오게 됩니다. 이 전자책을 구매하시면 실제 합격을 하셨었던 다양한 분들의 템플릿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참고로 경력기술서는 본인의 업무 내용이나 성과 이런 부분만 살짝 본인이 바꾸시면 될 수 있게끔 거의 다 완성된 템플릿 형태이다. 그래서 여러분들은 개인 거에 맞춰서 고유 명사나 숫자 이 정도만 바꿔주시면 큰 노력을 들이지 않고서도 경력기술서를 분명 제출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자, 이 전자책이 새로 출판이 될 때까지 저 나름대로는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렸고 많은 경력직 분들의 케이스를 제가 분석을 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경력기술서 필요하신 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제가 유튜브 하단 내용에다가 링크 페이지 안내해 드릴 거고요. 패스트캠퍼스 홈페이지 가셔서 구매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이 전자책 출판 소식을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면서 짧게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취업인생의 Turning Point 강사 문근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